자, 여러분들에게 물어보면 Writing Task 2가 왜 어려워요? 그러면 아, 저 문법이 안 돼서요. 아, 저 문장을 못 만들어요. 문장력이 안 돼서요. 아니면 저 어휘가 조금 딸리는 것 같아요. 자꾸 똑같은 말 반복해요. 이 얘기는 하는데 의외로 제가 아이디어가 없어서요는 말을 잘 안 해요. 본인들이 모두 다 아이디어가 굉장히 풍부해서 쓸 수 있는 줄 알아요. <laughs> 그죠? 네, 근데 생각보다 여러분이 현재 시험장에 가시면 생각보다 문제가 되는 게 뭘 써야 될지 몰라서 못 써요. 네. 문법도 어휘도 결국은 모두 다 여러분이 쓸 수 있는 그 아이디어들이 충분하게 있다면 여러분의 적당한 문장력과 배웠던 문장을 넣을 수 있는 구조에 넣을 수 있는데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생각해본 주제들이 아닌 것들이 많이 나오죠. 그죠? 네, 그래서 아이디어 정리 한 스푼, 네, 이거를 네이밍을 하느라 한 2주 고민했어요. 뭐라고 해야 될까? 근데 여러분한테 한 상을 차려주기보다 한 스푼을 떠먹여주는, 네, 우리 특강을 마련해 보기 위해서 아이디어 기출 문제 한 스푼을 조금 다 떠먹여 드리려고 그래요.